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국 최고의 이벤트 비즈니스 플랫폼 온오프믹스 대표 양준철입니다. 어, 시작하기에 앞서 한 가지 질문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요. 혹시 온오프믹스 통해서 여기 오신 분 계신가요? 아, 참 많으시네요. 저희 그 온오프믹스 식구들이 뒤에 같이 왔는데 다들 보고 있지? 그리고 박종옥 님이 페이스북 통해서 이제 오신다고 말씀하셨었는데 박종옥 회원님 어디 계시죠? 아, 예, 반갑습니다. 어, 먼저 그 제가 그 이런 저의 이야기를 드리기에 앞서 먼저 감사드리고 싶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이제 저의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기 있는 텍스트가 보이신다고 하면 같이 읽어주실 수 있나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이백 년 전에 노예 해방을 외치면 미친 사람 취급을 받았습니다. 백 년 전에 여자에게 투표권을 달라고 하면 감옥에 집어넣었습니다. 오십 년 전에 식민지에서 독립운동을 하면 테러리스트로 수배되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불가능해 보여도 장기적으로 보면 사회는 계속 발전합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이루어지지 않을 것처럼 보여도 대안이 무엇인지 찾고 이야기해야 합니다. 제가 이 세바시 강의를 준비하면서 저희 부사장과 같이 이야기를 나누던 중에 부사장이 자기 전에 읽는 책이 있는데 그 책 가장 맨 앞 서두에 있었던 글이었거든요. 이 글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이야기를 가장 잘 축약했다라고 생각이 돼서 이거를 함께 나누고자 같이 읽어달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이고요. 제가 여러 미디어나 여러 가지 방송들을 보면은 미디어나 사회에서 계속 얘기하는 것이 청년들이 힘들다고 얘기합니다. 뭐 저런 술을 마시는 사진이나 정말 피눈물을 흘리는 사진 같은 걸 자극적인 것을 통해서 청년들이 힘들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아, 스물여덟 살로 안 보이시죠? 그러니까 저도 청년이고 그 청년의 한가운데 있는 사람으로서 저는 궁금한 점이 두 가지가 생겼습니다. 왜 맨날 우리가 힘들다고 얘기하지? 난 태어나서 지금까지 한 번도 힘들어 본 적이 없는데. 그렇다고 하면 힘들다고 매번 얘기하는데 그럼 우린 왜 힘들어진 거지? 이 두 가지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고민을 하니까 이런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미디어는 언제나 일방적으로 우리를 규정하고자 한다. 그리고 우리는 미디어가 규정하게 되면 그 미디어가 규정하는 대로 우리는 그것이 정답이라고 믿는다. 저는 이 미디어가 말하는 것이 틀렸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고요. 저는 삶의 곡절이 참 많았던 사람인데요. 어, 천구백팔십오 년에 태어나서 일곱 살 때 컴퓨터를 처음 접하고 컴퓨터를 사랑하게 된 저는 컴퓨터 공학 박사를 꿈꾸게 되었습니다. 컴퓨터 공학 박사를 꿈꾸며 살던 중에 부모님이 사업을 시작하셨고, 어, 그렇게 표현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재수없게도 아이엠에프가 다가오고 부모님 사업이 부도가 나고 중학교 이 학년이라는 나이에 빚쟁이들과 싸우면서 정말 다이나믹하게 살았었는데, 그러니까 공학 박사를 꿈꾸던 저에게 부모님의 사업의 시작과 끝을 보는 한 자극을 통해서 공학 박사가 아닌 사업가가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그 사업가가 되겠다는 꿈을 위해서 고등학교 진학이 아닌 고등학교 때 창업을 하겠다라는 마음으로 창업을 하게 되었고, 창업도 잘했어야 되는데 첫 번째 창업은 잘 마무리했지만 두 번째 창업 멤버로 들어갔던 회사에서 이천만 원이라는 빚을 지게 되면서 고삼이라는 나이에 빚을 떠안게 되고요. 스무 살 때 대학을 진학해야 되는데 대학을 진학하는 선택하, 선택을 하는 것이 아니라 회사에 취업을 하게 되고 회사와 함께 사이버 대학을 진학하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이 동안에 빚을 청산하고 지금의 온오프믹스를 설립하고 작년에는 어떤 상을 받게 되었는데요. 저의 인생을 뒤돌아놓고 보면 미디어나 사회가 얘기하던 삶과는 정반대의 삶이었습니다. 중학교 때는 부모님의 보살핌을 잘 받아야 된다라는 그런 규정 속에서 저는 되게 스트리트 파이터 같은 독립적인 삶을 살았고요. 고등학교 때는 명문고등학교를 진학해야 된다는 것이 기정사실화되어 있었는데 저는 좋은 학교를 진학하는 것이 아니라 저의 창업의 꿈을 키워줄 학교를 선택해서 진학을 하게 됩니다. 대학생 때는 명문대학을 들어가야 하는데 명문대학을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직장생활을 하게 되고요. 안정적이고 급여 많은 직장이었습니다. 제가 스물다섯 살에 최연소 대리를 달았고 그 회사 매출은 연 천억대, 이천억대 가까이 되는 회사였고요. 글로벌 회사였는데 그 회사를 버리고 뛰쳐나와서 지금의 온오프믹스를 하고 있습니다. 미디어가 말하는 것들이 모두 정답이었고 그래서 그 규정대로 살지 않은 제가 만약에 오답이었다면 저는 아마 오늘 이 자리에 세바시 발표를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제가 아닌 다른 분이 저 포스터 안에 있었겠죠. 그렇다고 하면 우리는 왜 미디어가 정답이라고 믿고 있었을까라는 질문을 하게 되는데요. 생각해보면은 우리는 끊임없이 경쟁사회 속에서 살았고 그 경쟁사회 속에서 우리가 믿어야 할 것은 남들이 옳다고 믿는 것, 남들이 맞다고 생각하는 것, 남들에게 자랑스러워 보이는 것만이 정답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연하게도 옳고 멋진 삶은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는 삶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했던 것이죠.
사실 잘 보면 이천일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저는 참 많은 핀잔과 잔소리를 들어야 했습니다. 이천일 년이라는 시기에 우연찮게도 좋은 창업의 기회를 통해서 많은 매스컴에 타게 되었고, 뭐 에스비에스 여덟 시 뉴스부터 다양하게 화려한 듯이 이제 창업가의 모습을 보이게 되었는데, 보기 좋게 그 사업을 접게 되었고, 그 다음 사업에서 빚도 얻게 되었고, 직장 생활하면서 빚을 갚는다고 하니까 주변 친구들이 항상 했던 얘기가 그겁니다. 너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그렇게 잘 나가던 너의 모습은 어디 갔니? 지금 네 모습이 맞는 것 같아? 시도 때도 없이 제가 살고 있는 삶이 잘못되었다고 얘기하고 너 지금 뻘짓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그 잔소리들과 핍박을 이겨낼 수 있었던 건 다음에 두 가지인데요. 모두가 쉽고 빠른 지름길을 선택한다고 할 때 쉽고 빠르지 않은 나만의 길이라고 할 수 있는 조금 다른 길을 걷는다고 하면 그것이 어려운 것이라는 걸 사람들이 알기 때문에 저를 인정해 줄 것이다라는 믿음이 있었고요. 그런 어떻게 보면은 위험하고 또 상당히 잘못됐다고 볼 수 있는 저의 그런 믿음을 동조해주고 그리고 응원해 주셨던 가족분들과 저기 있는 저희 파트너들 덕분에 버틸 수 있었던 부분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이백 년 전, 백 년 전, 오십 년 전 역사로 되돌아가 보면 사실은 어느 한 사람의 연설에서 시작된 것이 그 큰 변화를 일으켜내었던 부분들입니다. 이백 년 전에 노예 해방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마틴 루터킹 목사님의 연설에서 시작된 변화였고요. 백 년 전에 여성에게 투표권을 부여할 수 있었던 것은 수잔 앤서니의 연설에서부터 시작될 수 있었습니다. 오십 년 전에 한국의 독립을 일으켜낼 수 있었던 것은 역시 소수의 독립운동가들의 연설과 소수의 주장을 통해서 또 다른 여러 소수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것을 통해서 그 큰 변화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은 각각의 시절에 저들이 주장했던 것은 그 시절에 딱 맞는 오답들이었습니다. 그들이 그 오답을 찾고 그 오답을 사실로 만들기 위해서, 정답으로 만들기 위해서 잠깐 동안 노력했을 뿐인데 그러한 것들이 정답이 되었고 그것이 새롭게 역사를 썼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천십이 년 우리가 발굴하고 키워야 할 오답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어디까지나 제가 주장하는 바인데요. 진정성을 갖고 가, 살아가는 사람이 성공한다. 사업을 하는데 진정성을 갖고 사업을 하니까 사업 수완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너 그렇게 해갖고 돈 벌겠니? 자선사업하니? 그것이 아니라 진정성을 갖고 천천히 기다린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혼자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함께 성공한다. 다들 사업을 하면서, 그러니까 잘하면서 배운 것이 경쟁이다 보니까 사업을 하면서도 다 내가 가져야지 함께 키워낼 수 있다고 믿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이 아니라 너가 잘하는 것은 너가 잘하고 내가 잘하는 것은 내가 잘해서 함께 한번 이 판을 키워보자라고 생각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성공이 아닌 행복을 위해서 산다. 제가 지금까지 버텨낼 수 있었던 것, 지난 십 년 동안 제가 그 많은 핍박과 그런 비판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은 저희 부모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셨던 딱 하나, 너의 행복을 위해서 살아라. 그 하나를 쫓았던 것, 그것을 계속 지켰던 것, 그것뿐인 것 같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저희 후배들이 성공이 아닌 후배, 막 행복을 위해서 사는 후배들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저의 이야기를 듣고 우리는 함께 기적을 만들 수 있다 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에 공감한다면 제가 몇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무한 경쟁이 아닌 행복이 우선이라고 저희의 가족들에게, 후배들에게, 조카들에게 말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혼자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무언가 한다고 할 때 항상 같이 하려고 노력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함께 결과물을 만들려고 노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우리는 나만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조금 꺼리거나 아니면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옳다고 생각한다면 다른 사람들 신경 쓰지 마시고 그 옳은 일을 위해서 용기 있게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식들 많이 하시죠? 주식들 많이 하시는데 항상 한국의 스타트업, 씨이오, 청년 씨이오를 얘기할 때 미국 사례를 많이 이야기합니다. 오늘날의 페이스북이 있을 수 있는 이유는 주식이 아니라 가능성이 보이는 스타트업에 투자할 수 있었던 그 몇 명의 사람들 덕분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의 사회는 저희가 잠깐 빌려서 쓰다가 저희 후배들에게 다시 넘겨줘야 하는 그런 어떤 주고받는 유리병과 같은 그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 어떤 노력을 하느냐에 따라서 저희가 전달하는 그 유리병 속에 더럽고 살기 힘들고 아이를 낳을, 낳기가 무섭고 그런 사회를 넘겨주는 것이 아니라 밝고 즐겁고 행복한 사회를 넘겨줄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후배들에게 더 이상 눈물을 흘릴 수가 없어서, 더 이상 눈물을 흘릴 수가 없어서 피눈물을 흘리는 것이 아니라 술을, 담배를, 그것보다 더 자극적인 것을 찾고 그것에 기대는 것이 아니라 친구들과 함께 즐겁게 행동하고 혼자가 아니라 함께 연대해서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그런 미래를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불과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저는 이런 내용을 세바시에서 발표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부분들, 저 역시도 나 혼자, 그건 나 혼자 생각하는 걸 거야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한 팔 개월 전부터 제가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나가는 과정에서 그냥 단순히 커피 한 잔 나누면서 이야기를 꺼냈을 뿐인데 저와 같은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도 역시 저와 똑같이 나만 그런 생각하는 거 아닐까? 라고 생각하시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감히 용기 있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와 함께 새로운 정답을 찾을 사람을 찾습니다. 페이스북 주소고 트위터 주소인데요. 어떤 형식으로든 각자가 살아가면서 정말 이거는 나 혼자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생각하고 함께 만들어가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주제가 있다고 하면 함께 나누고 함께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